그대 하루. 시 염인덕, 낭송 박영애. 힘들고 고단하여도 눈가에 웃는 주름살로 꽃 피었으면 좋겠습니다. 짜증나는 일들보다 걸어가는 길에 희망의 끈이 이어져 즐거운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한숨을 내쉬기보다 기쁨으로 가득 채워가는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긍정적인 마음으로 늘 그 자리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감사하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하루를 땀의 눈물로 꽃피우며 향기나고 생기가 넘치는 뜻깊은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